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이 아침에 같이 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시고 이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아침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어놓고 우리의 구할 것들을 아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각자의 삶을 아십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어떠한 방향으로 가야 할지, 혹은 어떤 위험 가운데 우리가 피해야 할지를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 아침에 온전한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아버지의 길들 겸손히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자신의 초라함을 발견하는 거룩한 시간 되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안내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하늘과 만나고 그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것들을 발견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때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부르셔서 그들에게 특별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요나에게는 니느웨로 가라는 명령을 하셨었고 다른 선지자들도 그 시대에 감당해야 할 그들의 몫이 있었습니다. 이 가운데 공통적인 점 한 가지는 각 시대를 깨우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호세아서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을 부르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이 호세아의 경우는 굉장히 독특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교훈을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호세아 일 장 이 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호세아에게는 대단히 독특한 명령이 주어졌으니 그것은 혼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나타내시고자 하는 기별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선지자 호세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결혼하고 그의 결혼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결혼 생활이 온전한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에 나오는 이 구절에 나오는 로암미라는 이름, 호세아의 아내 고멜이 낳은 이 아이의 이름은 내 백성이 아니라라는 뜻입니다. 결혼한 관계 가운데 결혼한 여인이 자식을 낳았는데 이 아이가 누구의 자녀인지 알 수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혼인의 신뢰가 깨어졌고 이 결혼 생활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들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드러내기를 원하셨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의 믿음 가운데 다른 믿음을 향하여 눈길을 돌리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을 두는 것을 영적으로 음행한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가 이룬 결혼의 관계를 통하여서 이러한 이스라엘의 잘못을 드러내 보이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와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한 어떤 특별한 마음과 생각으로 그들과 같이 하시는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멋대로 이스라엘입니다. 호세아의 이야기는 어떤 면에서 대단히 불편해 보이지만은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들을 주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호세아의 입장에 처해 있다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매우 난감하고 곤란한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을 것입니다. 그의 아내는 집을 나가 다른 남자들과 교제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자식들이 태어나는데 남편인 호세아는 이 아이가 자신의 아이인지 누구의 아이인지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결혼이라는 것은 중요한 신뢰의 관계 가운데 이어져야 하는 것인데 부부 사이에 신뢰가 이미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일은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혼인관계 가운데 아내는 불충실하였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그 아내를 다시 데려와서 아낌없는 사랑을 그에게 보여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이 결혼의 관계는 깨어지지 않습니다. 여인이 반성하거나 돌이키지 않고 계속하여 자신의 잘못된 길을 걸어가지만은 남편은 끊임없는 사랑으로 그 여인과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들의 구원자 삼고 그분과의 약속 가운데 살아가기로 결심한 이스라엘이었지만은 그들은 마치 여인이 그 결혼관계에 신실하지 못하듯이 하나님을 떠나서 범죄하고 다른 것에 눈을 돌렸습니다. 그들이 영적인 간음을 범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에 대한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호세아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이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 같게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우리는 호세아서에서 깨어진 가정의 비참하고 온전하지 않은 모습을 바라보는 것만이 아니라 호세아가 남편으로서 일관되게 취하는 그 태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신뢰 관계가 깨어지고 자신이 기만당했다는 사실을 안다면은, 그리고 상대방에게 귀책 사유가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대부분 그 혼인관계를 정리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합당하게 혼인의 관계를 깨뜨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그것은 상대방이 음행한 연고로 그 혼인이 깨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호세아가 그 가정을 포기하더라도 이미 그에게 벌어진 일들을 통하여 그에게는 아무런 귀책 사유가 발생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호세아는 가정을 유지합니다. 그가 함께하고 있는 자를 향하여 소망을 거두지 않습니다. 이 과정 가운데 그에게 탄식이 있지만은 그는 결코 가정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절과 삼 절 가운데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결혼하여 합법적인 혼인의 관계 가운데 있지만은 그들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 그의 아내의 관심은, 그의 아내의 삶의 중심은, 더 나아가서 결혼관계의 신실성은 그들에게 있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인은 가정 외에 다른 곳에 눈을 돌립니다. 그곳을 찾아가기를 원합니다. 남편에게 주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인의 기대와는 달리 그녀가 자신이 가진 것보다 더 나은 것이라 믿었던 그것들이 헛된 것이란 사실을, 자신을 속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녀는 내 남편에게로 돌아가겠다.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낫다라고 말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팔 절과 구 절에 하나님은 그 백성을 향하여 탄식하십니다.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향하여 축복하시고 베풀어 두신 그것들을 향하여 이방신의 제단에 그들의 마음을 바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인내로 여전히 그들 가운데 계시며 얼마나 큰 기다림으로 그들을 참고 계신지 호세아의 이야기를 통하여 그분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상황의 심각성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이 깨어진 신뢰의 관계가 지속될 경우 그 하나님의 기다림과 인내의 끝에는 그 백성을 향한 심판이 있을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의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애를 회개로 이끌고자 하실 때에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두 가지의 중요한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지 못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토록 힘들고 고통스러운 경험을 겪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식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길이 날카로운 가시로 막히거나 담으로 둘러싸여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에는 사람들은 과연 내가 믿는 하나님이 이분이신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기본적인 필요들이 채워지지 않고 어려움과 만나게 될 때 우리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상황 가운데 과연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가에 대한 의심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형편에 대하여 어떻게 느끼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언제나 우리를 회개함으로 이끌고 계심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심에도 그분에 대하여 오해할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알지만은 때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시는 그 일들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스럽고 당혹스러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은 잔인하고 무정한 분이시며 우리의 생에 대하여 무관심한 분이라고 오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심해야 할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사랑의 언약을 통하여 우리를 새롭게 하기 위하여 항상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계획 가운데 우리의 삶을 향하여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들에게로 갔습니다. 영적으로 간음하였던 것입니다. 호세아가 그 음란한 아내에게 일관되고 뚜렷한 사랑을 나타내고 인내하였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간음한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그들을 돌이키기 위하여 끝까지 애쓰시고 사랑으로 함께 하셨음을 오늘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선지자왕 이백칠십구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신랄한 견책으로 회개하지 않는 민족을 일깨워 그들로 처절한 파멸의 임박한 위험을 깨닫게 하시고자 하셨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와 아모스를 통하여 이스라엘 열 지파에게 연달아 기별을 보내어 진실하고 완전하게 회개하도록 촉구하시고 계속 범죄하게 되면 그 결과로 재난이 오게 될 것이라고 위협하셨다. 호세아서의 말씀 가운데 듣는 하나님의 탄식 가운데서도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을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그들의 삶에 대하여 경고하고 위협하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더 이상의 소망이 없다면, 더 이상의 기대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관계를 이미 끊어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내하시고 기다리시고 새롭게 하기 위하여 권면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자 하는 그 노력에 우리의 생애가 반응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향하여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염려를 나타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신실하셨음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편의 연약함과 악함을 또한 기억합니다. 주의 말씀에 깨어지고 우리의 삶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회개하도록 우리의 생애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주의 백성이기를 원합니다. 이 하루의 생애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